팀장님 촬영하셔야죠.
아, 이게 산림욕 하는 느낌 들어서 명상을 좀 해보고 있었습니다. 찍으시죠. 아유. 여러분, 만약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집안 가득 들어오는 햇살이 숲속의 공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YDP 디자인 박재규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마치 도심 속에서 산림욕을 즐기는 듯한 집, 문래 힐스테이트 삼십삼 평 쓰리 베이 구조의 리모델링 현장입니다. 이십이 년 동안 함께할 집이었지만 어, 낡은 분위기가 조금씩 무겁게만 느껴졌던 육십 대 부부 고객님께서는 유행보다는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따뜻한 집을 원하셨습니다. 저희는 그 바람을 담아 아침 햇살이 머무는 따뜻한 색감의 아이보리와 우드톤의 힐링하우스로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변했는지 저와 함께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은 기존의 어두운 분위기를 벗어나서 부드럽고 따뜻한 빛이 감도는 공간으로 저희가 새롭게 구성을 했습니다. 저희가 천장의 간접등과 신발장 하부의 조명을 통해서 집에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부드러운 빛이 발끝까지 닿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바닥과 벽면에는 저희가 육백에 천이백짜리 대형 포세린 타일을 적용해서 기존보다 훨씬 넓고 정돈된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에 신발장은 저희가 조금 특별하게 설계를 했는데, 어, 내부를 보시면은 색상을 이렇게 올리브 컬러로 저희가 선택을 해서 유니크하고 따뜻한 느낌을 살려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하부장을 설치를 해서 신발을 벗고 나가실 때 아니면은 어떤 물건을 갖고 오셨을 때 여기 잠깐 놔두시거나 아니면 앉아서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하부장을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문을 설치를 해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슬림한 화이트 프레임에 플루트 유리를 적용해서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을 완성해드렸고, 그리고 시각적으로 내부 공간이 플루트 유리로 인해서 차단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도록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바로 제 측면 공간에 기존에 분전함이 있는 위치가 있었어요. 저희는 이 공간이 좀 가려지기를 원했어서 가벽을 세우고 앞에는 페이크 도어를 달아놨어요. 안쪽에 팬트리 선반을 시공을 해드려서 수납을 확보해드리면서 시각적으로도 좀 깔끔해 보이도록 저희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햇살이 머무는 미니멀한 공간이 핵심이었습니다. 불필요한 선을 덜어내기 위해서 무몰딩 그리고 무걸레받이 시공을 적용했고, 그리고 거실 인테리어의 포인트인 이 티비 아트 월은 저희가 라운드 반매립 형태로 부드러운 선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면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기존에 위치해 있던 스위치와 인터폰을 제가 측면으로 이동을 시키고 그 마감 형태를 도장으로 마감해서 정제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또한 발코니로 나가는 터닝 도어를 감추기 위해서 저희가 마치 하나의 벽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완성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저희가 최대한 미니멀한 디자인을 원해서 매립 조명과 화이트 실링 팬만 설치를 해서 층고가 낮더라도 좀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바로 이 바닥에 있는 오크톤의 마루예요. 어, 이 모델은 구정마루에 엘리엇 오크라는 제품을 사용했는데 이게 가로가 약 이백삼십, 그리고 길이가 이천사백, 그리고 두께가 무려 팔 점 칠 티로 되어 있는 넓은 형태의 마루입니다. 이게 창문을 통해서 거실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햇살이 마루 위로 부드럽게 떨어지면 산림욕을 즐기는 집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를 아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이번 현장은 이 벽면과 천장을 제가 꼭 언급하고 싶은데, 이번에 저희가 시공한 신한의 파사드 마티스 퓨어 아이보리라는 제품으로 도배를 했는데 이게 굉장히 직접 보시면은 도장 느낌이 나면서 공간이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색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시청자분들께 이걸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지금 계획 중이시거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디자이너들과 함께 이런 자재 미팅을 꼭 실제로 눈으로 보시면서 고객님에 맞는 색감을 찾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과 입구방 쪽 사이에 이렇게 벽체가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 공간을 그냥 놔두기는 아쉬워서 이렇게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줬는데, 저희가 주방에 사용하고 남은 이제 세라믹을 사용하여서 이렇게 벽체를 만들어 드렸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거기다 간접 조명으로 인해서 화장대 겸 디자인 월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디자인적인 요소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집의 분위기를 완성하는 핵심 공간인 주방입니다. 저희가 처음 잡은 레이아웃은 원래는 대면형 아일랜드 구조를 저희가 생각을 했었는데, 고객님께서 식탁 그리고 동선 등 고객님의 생활 패턴에 맞는 구조를 요청하셔서 레이아웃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주방의 포인트는 저희가 한샘의 유로 삼백 번이라는 매트 원코튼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이게 손잡이가 좀 특이한데 약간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빗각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랫하고 심플하게 되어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상판과 벽면에는 저희가 세라믹을 통일해서 내구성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모두를 잡았고, 그리고 상부장 하단과 천장 라인에 간접 조명을 더해서 그림자 없이 밝고 부드러운 조도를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다소 심심할 수 있는 이 주방에 오픈 카페장을 설치를 하여서 예쁜 유리 상부장을 배치해서 공간의 특색을 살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보조 주방으로 가는 입구에 저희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쁜 우드 간살 중문을 설치해서 전체적인 공간의 톤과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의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시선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는데, 보조 주방에는 빌트인 냉장고와 오븐 등 가전을 놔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서 주방 위에 뭐 지저분한 것들을 올라가는 것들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침실은 편안함과 그리고 정돈감 그리고 조용한 온기를 중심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어, 안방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을 함께 설치했기 때문에 단내림 사이즈를 저희가 정밀하게 맞춰서 세련된 수평 라인을 유지했고, 그리고 기존 사진을 보시면 이 안방의 좁은 화장대의 벽 구조를 저희가 터서 화장대 공간을 좀 더 개방감 있는 구조로 만들어 드렸고, 우리가 욕실 쪽 입구 보시면은 이 가벽을 좀 삼백 정도 내밀어서 침실에서 욕실을 보셨을 때 욕실 공간이 보이지 않도록 설계를 했어요. 그로 인해서 이 공간에 문이 없어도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으로 완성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자, 이번 현장의 욕실은 저희가 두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거실 욕실은 욕조를 중심으로, 그리고 안방 욕실은 샤워를 중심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거실과 안방 욕실 두 곳 같은 베이지 톤의 베이스로 잡았고, 그리고 트래버틴 결의 포인트 타일을 한쪽 벽에 시공을 하여서 인위적이지 않는 고급스러움을 저희가 살려드렸습니다. 게다가 은은한 간접 조명이 어우러져서 밤에는 조명 하나만 켜도 호텔처럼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욕실의 조용한 빛과 따뜻한 톤이 하루의 피로를 천천히 녹여주는 듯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심 속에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집, 어, 햇살과 나뭇결이 어우러지는 문래 힐스테이트 삼십삼 평 인테리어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트렌드를 쫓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따뜻함이 남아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셨던 건 화려한 집이 아니라 하루를 온전히 쉬어갈 수 있는 따뜻한 쉼의 공간이었고, 저희는 그 마음을 담아서 포근하고 정제된 분위기로 완성을 했습니다. 오래 머물수록 더 좋은 집, 그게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인테리어의 본질입니다. 어, 저희는 또 다른 현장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